오늘도 꼭 필요한 십 분 함께 하겠습니다. 아, 시편 오십칠 편입니다. 오십칠 편. 하나님이여 나를 긍휼히 여기시고 나를 긍휼히 여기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서 이 재앙이 지나가기까지 피하리이다. 내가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께 부르짖음이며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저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려는 자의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지라. 하나님이 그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리로다. 내 혼이 사자 중에 처하며 내가 불사르는 자 중에 누웠으니 곧 인생 중에라. 저희 이는 창과 살이요 저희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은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저희가 내 걸음을 장애하려고 그물을 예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저희가 내 앞에 웅덩이를 팠으나 스스로 그 중에 빠졌도다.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금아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열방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대저 주의 인자는 커서 하늘에 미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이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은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아, 예, 오늘 시편 오십칠 편입니다. 아, 이 오십칠 편은 여기 두 부분으로 되어 있습니다. 먼저 일 절에서 오 절이 한 부분이고요. 그리고 육 절에서 십일 절이 또 한 부분입니다. 그런데 이 두 부분이 마지막 부분을 보면은요, 똑같이 끝이 나고 있습니다. 우리가 보통 이런 것을 그 후렴구라 이렇게들 얘기합니다. 그런데 보통 보면 이 후렴구가 중심 주제가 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오늘도 이 말씀을 보면 여기 중요한 주제가 드러납니다. 한번 오 절 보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며 주의 영광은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예, 그리고 십일 절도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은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예, 그렇죠? 예, 똑같은 말씀이 예, 반복되어 나오고 있습니다. 아, 이게 이제 두 부분의 모든 예, 결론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여기 보면 다윗은요, 이게 지금 예, 무엇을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예, 또 원한다, 소원한다 말하고 있는가 하면은 예, 하나님이 높아지시기를 예, 원한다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 하나님이여, 예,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그렇죠? 하늘 위에 하나님께서 높이 들리시며, 또 주의 영광은, 하나님의 영광이죠. 하나님의 영광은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기도하는 것입니다. 결국 다윗은 하나님의 영광을 구하고 있는데요. 그 하나님의 영광이 뭐냐 하면 바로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구원이라 하는 것입니다. 참으로 놀랍죠? 하나님이 어떻게 자신을 영화롭게 하시는가? 놀랍게도 그것은요, 하나님께서 그의 백성을, 또 하나님께서 그의 성을, 그러니까 여기에서는 우리가 특별히 예루살렘 성을 말할 수 있는 거죠. 또 하나님께서 기름 부은 자들을, 또 하나님이 세우신 왕들을 얘기하는 거죠. 또 그의 백성 이스라엘을 하나님께서 구원하셔서 그 구원의 역사를 통해서 뭐를 드러내라고요? 하나님의 높으심, 하나님의 영광을 받아주시옵소서. 이렇게 지금 다윗이 이제 간구하고 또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영광은 어떤 것인가? 하나님은 무엇으로 영광을 받으시는가? 그의 백성을 구원하심으로 인하여 영광을 받으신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자신을 영화롭게 하시는 방법인 것입니다. 어, 여러분, 오늘날 우리가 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린다 이렇게들 말을 합니다. 어, 그런데 에, 이, 이 영광을 하나님 앞에 돌리는 것은요, 어떻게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릴 수 있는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 그 한 몸 이름으로 인하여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찬양함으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로 이것이 교회인 것입니다. 이것이 여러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유일한 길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자꾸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서 얘기하면서요, 하나님의 영광을 자기 방식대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겠다고 고집들을 부립니다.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말은 하는데 뭐를 안 해요? 그리스도와 연합을 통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영과의 연합을 통해서 한 몸을 이루어서 그 하나님의 통치를 받고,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한 몸이 되어서 감사하고 찬양하고 예배하고 하는 이런 일들을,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광을 받으시고요, 그 영광을 나타내시는데 이것이 하나님의 뜻인데 많은 사람들은 자기 방식대로 자기 생각대로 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다고 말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어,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오해하고 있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은요, 우리는 꼭, 예, 많은 사람들은 이렇게 생각합니다. 내가 잘 되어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다 하는 생각을 갖습니다. 그래서 자꾸 나의 성공을 앞에다가 내어 겁니다. 하나님께 제가 이렇게 잘 되어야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습니까? 그러니 하나님 영광을 위해서 제가 잘 되게 해주시옵소서, 저를 성공시켜 주시옵소서 하는 이런 식의 요구들을 우리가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것은요, 하나님의 영광에 대해서 우리가 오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은요, 그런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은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한 한 몸 되어 우리가 그 구원의 역사에 감사하고 찬양하며 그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는 그 중에 있는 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로 인한 하나님의 다스림에 복종하는 것이죠. 그 삶을 사는 것. 이것이 바로 하나님 앞에 영광이 되는 것이고요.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하나님의 백성들의 구원의 찬송과 감사와 찬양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시는 것입니다. 오늘날 무엇을 기도해야 할까요? 예, 여러 가지 기도할 수 있겠죠. 그러나 정말 우리가 기도해야 할 것은요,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기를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고 하나님이 높아지시는 것은 곧 무엇을 얘기한다고요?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다스리시는 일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일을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을 받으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어려운 환난이 있을 때에 하나님 앞에 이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기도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우리는 하나님의 여러분 백성으로서 구원받은 성도로서 하나님의 다스림을 받아 찬양함으로 영광을 돌리는 자들이 오늘도 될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높아지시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하나님께서 영광 받으시기를 간절히 구하고 기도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높아지시는 것이 곧 우리의 복이고 우리의 구원이고 우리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그러하오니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예수 하나님의 통치를 받으며 그 다스림을 받으며 그것으로 인하여 우리 하나님 앞에 영광을 돌리는 복된 우리의 삶이 되도록 오늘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부족한 삶이지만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복된 삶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다스리심에 대하여 우리가 순종하고 복종하는 자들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